저는 새로도 반갑습니다. 김전입니다. 오늘은 겁나게 강력한 카밀 할 건데 카밀 상대도 카밀이네.
봉쇄죠?
<laughs> 아 뭐야, 아, 왜 상대도 카밀이야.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일단 저는 영감, 이 친구는 정밀. 내가 조금 밀리지 않을까?
안녕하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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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No. No. No, don't do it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?
Don't even worry about it.
자, 오늘 할 것은 여러분들 카밀입니다. 예, 카밀이 엄청 세죠. 상대는 아 뭐야, 카밀이네. 아, 나 이제 카밀 두 번째 판인데 어떡하냐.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인베였나? 상대 카밀 일 킬 먹고 시작했네. 괜찮아요, 이길 수 있어요. 오케이, 서로 때렸죠.
Hello there.
오겠죠? 뻥! 나이스. 야! 오케이, 나이스! 안 죽었죠? 케이드 싸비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트위치가 이걸 진짜 잘 얻었다.
감사합니다, 바티스.
감사합니다 트위치. 한 번 더 오거든요.
홍진호가 간다.
어! 어! 나이스! <laughs> 야, 트위치 나이스. <laughs> 아, 야, 상대 카밀. 야, 너도 처음에 샤코 불렀잖아. 똑같은 거야. 너도 처음에 샤코 불렀잖아. 어, 내가 더 내가 더 세게 때렸어. 내가 더 세게 때렸어. 어, 뭐야?
안녕하세요.
어, 잡았다. 이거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! 아, 좋았어, 좋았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카밀 잡았어. 나이스, 좋았어. 휴, 무섭다, 무서워. <laughs> 음, 라인 밀리자 차라리. 좋은 생각이야. 어, 야, 무서워. 와! 아, 아쉽다. 아, 아쉬워라, 아쉬워라. 와, 이거, 아, 이거 이러면 사실 손해거든요. 제가 씨에스를 못 먹고 죽어가지고 이러면 살짝 손해인데, 아, 기가 막히게 잡긴 했는데 이게 미니언 때, 아, 미니언 차이가 살짝 아쉽습니다. 그래도 내가 다행인 건 뭔지 아십니까? 카밀 이제 딱 두 번째 판인데 상대 카밀보다는 잘하고 있어요. 씨에스만 못 먹었을 뿐. 우리 팀 트위치가 좀 게임을 잘하나봐. 극찬 듣고 있고요 지금.
아, 아 잘못했다. 아 근데 mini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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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. Nice! <laughs> 심리전 심리전. 아 심리전 좋았어요. 딱 봐도 올 것 같았어. 일단은 템 상태는 제가 더 좋아요. 어 아파. 하지만 나는 포션이 많아요. 괜찮아요. 오케이. 어 나이스. 어, 트위치 너무 좋고. 원래 내가 정글이랑 같이 안 먹는데 이거는 정글님이 캐리해 주셨기 때문에. 나도 근데 잘 갔어. 어 나도 방금 잘 커버했어. <laughs> 버티자. 오케이. 어 포트 포트 부셨다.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상대 카밀이랑 이제 무조건 차이 나서 이기겠다. 이제 저, 저 상태부터 카밀은 저를 이길 수 없습니다. 와 잡았다. 와. 와 죽었다. <laughs> 아 너무 무리했다. 야, 근데 이렇게 개같이 싸워도 이겼다. 현상금 안 주기 위한 저의 작전이었고요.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Hello.
아, <laughs> 아 그래도 포탑 부셨다. 아 그래도 포탑 부셨어. 다행이야. 이제 나도 팀원들과 함께 돌아다니면서 팀원들한테 도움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제. 어라 어라 <laughs> 어라 어라 이거 왜 왜 왜 앞으로 갔지? 하나, 둘, 셋, 야! 와! 아 아쉬워라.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데? 아! 아, 다 셌다. 방금 셌다. 좋아요. 빠르게 뺏어 먹어줬고. 어, 야, 비에고 너무 세다. 야, 비에고가 미쳤다, 진짜. 나도 세다, 근데. 나도 세. 그나마 다행인 건 나도 세. 확실하게 제가 세긴 한데 내가 노려야 될 거는 애쉬인 것 같아. 애쉬는 확, 확실하게 내가 잘라주자. 잡았고.
어! 아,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얘 비고가 미쳤네 진짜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. 그래도 이거 이렇게 된 거 bottom이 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, 잡아줬고. 나 아무것도 못했네. 유후! 너 뒤졌어.
맛있죠?
아, 내가 먹고 싶었는데 이거. 나이스! 아, 나이스 가리! 마무리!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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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나 없어. 어라? 어라? 다 잡는데 알아서? 뭐야? 아 뭐야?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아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이 터져있냐? 이게 카밀이지. 어허! 와, 나이스! 애쉬 녹여버렸고요. 와, 나이스! 좋았다! 좋았다, 좋았다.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, 이거. Nice! 지지! 어, 카밀 좋다. 이번 판은 솔직히 우리 팀이 더 잘해줬지만은 딜량을 보십시오, 여러분들. 한 이 등 정도. 트위치가 딜량 일 등일 것 같고 나머지는 뭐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. 뭐 딜량이란 게 꼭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안녕!
Code, code, two, three, four, code, code, two, three, four, yes, sir. Two, three, four, duty.